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루성 피부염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반신욕을 하여 땀을 내도록 저는 권유하고 있는데, 지루성 피부염에 반신욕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또는 반신욕의 부작용은 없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단순한 피부 자극이나 또 피지 과다만의 문제로 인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아, 지루성 피부염의 근본적인 원인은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땀구멍이 정상적으로 열리지 못하여 발생한 증상이어서 땀구멍을 열어주는 방법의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서는 오장육부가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열이 생성되는데, 정상적인 피부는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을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로 배출시키지만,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으면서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아, 이것이 바로 지루성 피부의 본질적인 메커니즘입니다. 땀구멍이 열리지 못하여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은 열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차가운 약으로 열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배출시키는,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시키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지 못한 열, 피부 안에 갇힌 열이 문제이므로 열을 인위적으로 내리는 방법이 아니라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시켜주는 방법이 지루성 피부염의 치료 핵심이어서 땀구멍을 열어주는 방법으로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권유하는 것입니다. 반신욕을 하여 몸에 열 자극을 주면 이마에서는 땀이 나는데, 지루성 피부염의 증상 부위인 대부분 볼 부위, 그 다음에 약간 T존 부위, 그 다음에 턱 부위, 이런 부위에서는 땀이 나지 않고 오히려 더 붉어지거나 또 열감이 일시적으로 더 나타날 수 있는데, 반신욕을 할 때 얼굴에 따뜻한 물수건으로, 반신욕을 하실 때 얼굴에 따뜻한 물수건으로 온찜질을 하면서 하시면 약간 땀구멍을 열어주기 때문에 증상 개선에 도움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신욕을 하면 몸에 일시적으로 열 자극을 주는데, 자극받은 열이 증상부에서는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좀 더 붉어지거나 또는 따갑거나 가렵거나 열감 등이 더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위와 같은 증상은 반신욕의 부작용은 아니고 피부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땀구멍이 정상적으로 열리지 못하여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반신욕을 했을 때 불편한 증상이 견딜 수 있을 정도로 어, 나타난다면 조금은 인내하시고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반신욕을 진행하는 것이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좀 불편한 증상이 좀 나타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걸 충분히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붉은 발진과 열감이 심하게 발생하여 많이 불편하다고 느낀다면 반신욕을 일단은 일시적으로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지루성 피부염의 근본적인 치료는 땀구멍이 정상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치료하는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어서 땀구멍을 열어줄 수 있는 방법인 반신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있으니까 아, 지루성 피부염 치료를 시작하기 전이라도 혼자서 반신욕을 시도해 보시길 바라며 아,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